안녕하세요. 요즘 요리 특성화 중 가장 핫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고명경영고등학교의 멀티조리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선 넓어요. 다른 교실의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또 신설이라서 모든 형태의 조리가 가능한 all, in, one 조리실입니다. 올인원이라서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모두 조리 실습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인 1인 1 화구 실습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업장용 화구를 구비하라는 최영석 셰프님의 조언을 받아 업장용 화구를 사용합니다. 다른 학교는 대부분 가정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음식의 퀄리티가 다르죠. 특급 호텔에서 사용하는 최고급 convection 오븐도 있고 콜록콜록 초강력 환기 시스템을 구축하여 요리 실습하는 학생들 건강도 배려하였고요. 눈이 안 좋아도 키가 작아도 뒤에서도 교사들의 모습이 잘 보이도록 모니터도 있어요. 그리고 중식 요리사를 꿈꾸는 친구들을 위해 중식 웍도 있답니다. 어때요? 멋지죠? 작년에 외식경영과 선배들이 6개의 대회에 출전해서 40개가 넘는 메달들을 따왔는데요. 모두 제가 서있는 역에서 만능키까지 연습했다고 합니다. 저는 2기인데요. 저도 이곳에서 선배들처럼 멋진 성과를 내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고명경영고등학교의 멀티조리실이었습니다.